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실전 매매와 주식 무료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 또 좋은 종목들 가지고 왔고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도 확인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만큼 많은 수익을 내고 있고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에서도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매번 제가 이렇게 종목 가지고 올 때는 그날그날에 관련되어 있는 시황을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자, 오늘은 요 시황 시작하기 전에 그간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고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잠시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인증 큐!
그 전에도 올려드렸었고요.
2160원에 사가지고 3000원에 턴다고요? 2000원에 사가지고 3000원에 턴다고요? 에이, 인건비도 안 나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공짜라고 보셔야 돼요. 공짜.
자, 여기에서 해먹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해먹고 여기에서 설거지 끝냈습니다. 설거지한 이후에 여기에서 내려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매집한 물량을 가져다가 눌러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부터만 보면 돼요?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22년 1월서부터, 그렇죠? 지금 현재 7월이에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구간은 몇 개월 정도가 걸린다? 그렇죠. 그렇죠. 이 종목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대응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또는 한 번 더 자리가 나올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종목의 흐름과 돈의 수급 상황을 살펴볼 때에는 한 번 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케이. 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은요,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현재 100% 무료로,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회사 생활하시고 운전하시고 많이 어려우시잖아요. 실시간 대응하시기에. 그래서 제가 문자를 다 보내드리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학습방에 오시게 되시면 여기에서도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한 두 종목 정도 이상은 꼬박꼬박 저희들이 매매를 진행을 해서 수익을 챙기고 있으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방 링크하고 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물폭탄으로 인해서 피해 입으신 분들이 없기를 바라고요. 어제 우리 시장이요, 굉장히 좀 어수선하게 끝났죠. 네, 굉장히 좀 어수선한 모습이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는 걸 수밖에 없었죠. 저녁에 발표되어 있던, 그렇죠, 소비자 물가지수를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졌기 때문에 조금은 어수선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연속으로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던, 매수로 일관하던 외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죠. 매도로 이제 포지션을 전환을 했는데 순매도로 전환을 했어요. 다행스러웠던 것은 어떻게 해요? 그렇죠. 물량이 많지는 않았다. 그래서 좀 다행스러운 흐름을 가져갔는데 여기에 차익 실현 매물까지 나오다 보니까 조금은 어수선한 모습들을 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제도 수익을 냈었죠. 그죠? 7월 소비자 물가지수가요, CPI라고 하죠. 자, 요게 전월에 비해서 낮게 나왔고요. 전월에 비해서 낮게 나왔고 시장에서 예상을 했던 예상치보다도 낮게 나왔어요. 그로 인해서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변동성이 큰 여러분, 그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물가 상승 역시 예상치인 6.1%보다 좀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5.9%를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그렇죠. 2년 동안에 계속적으로 치솟던 물가가 이제는 정점을 땅 찍고 하락으로 전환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현재 우리 시장에도 분명하게 훈풍이 불어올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 이럴수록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수익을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나가는 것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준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렇죠. 참고할 수 있는 뉴스들, 찌라시들 참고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기준을 잡아놓고 매매를 통해서 수익 실현을 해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매수해놓고 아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예요? 그렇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한 가지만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모든 종목에는 세력들이 들어가 있어요. 얘네들이 매집을 통해서 상승을 빵하니 시키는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호재 뉴스들이 여기에 나올 수도 있고 여기에 나올 수도 있고 여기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뉴스나 찌라시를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엇박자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참고만 하시면 되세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A라고 하는 종목을 매수를 해서 1년을 가져가고 2년을 가져가고 5년을 가져갈 게 아니라고 하면 참고만 하시면서 나만의 기준을 잡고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분명하게 수익은 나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매매를 해오고 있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기존 영상에서 문자 신청하신 분들께 어떤 종목 드렸어요? 이 종목 드렸죠? 아스플로.
자, 여러분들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목표 수익률 30% 잡고 갔어요. 달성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께 보너스 종목 하나 나갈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스플로우, 이제는 우리가 목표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거의 보유 비중의 70% 이상을 덜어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께 보너스 종목, 오늘 제가 준비해온 보너스 종목 마찬가지로 몇 프로다? 그렇죠. 목표 수익률 30% 잡고 갑니다. 요 종목 여러분들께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코엔텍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은 어떠한 이슈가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태풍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급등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갭으로 띄워놓고 나서 윗꼬리를 주면서 내려온다? 이거는 여러분들 개인들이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다시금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략을 해서 반드시 여러분들께 수익 실현으로 마무리 지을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지금 현재 얘가요, 요때 당시에 이렇게 상승을 한 이후에 크게 수익을 내서 빠져나간 흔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얘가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는 대략적으로 2천만 주. 지금 현재 터진 거래량들을 보게 되면은 2,300만 주가 터졌습니다. 자, 여러분, 그랬는데 여기에서 어디에서 여러분들 해먹었겠습니까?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을까요? 아니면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었을까요? 오케이, 우리는 보수적으로 소중하게 자산을 소중하게 운영을 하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해 먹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보아야 할 차트는 여기에서부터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모아서 여기에서 해 먹었을까요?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간혹 떨어지는 칼날을 무섭다라고 해서 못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여러분 무조건 잡으시면 안 됩니다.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에 부합이 되어야지만 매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충분하게 만약에 이 종목을요, 얘네들이 짧게 짧게 해먹는다라고 하면은 해먹었을 수 있어요. 충분하게 해먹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방에 다 해먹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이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우리가 기업 분석을 한번 싹 갖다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요, 여러분, 실적을 보세요. 실적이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는, 흑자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단기 순이익 또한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현재 부채 비율도 줄어들고 있죠. 유보율은 늘어나고 있죠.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보세요. 배당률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력적인 종목이 왜 주가가 현재 이 모양 이 꼴일까요? 왜 이렇게 있을까요?
지금 현재 얘네들이 이 라인대에서 요 라인대까지도 있었던 애들이에요. 3,000원 가까이에 있었던 애들이 지금 물론 13,000원을 찍고 내려오기는 했으나 이때 언제입니까? 여기서부터 19년 5월서부터 주구장창 하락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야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이 종목에 현재 들어가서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이 이 갭을 만들어 놓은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 갭을 너희들이 여기에서 메꿔놨구나. 오케이. 니네들 갭을 메꿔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물론 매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동일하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에는 분명하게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 코엔텍이요. 분명하게 수급 상황도 수상하고 조금 전에 보았던 재무 상황도 굉장히 수상합니다. 이러한 종목을 여러분들 그냥 놓치시게 되면 너무나 아까운 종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코스닥 150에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공매도 비중이 늘어나는 곳들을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자, 8,400원 부근에서 공매도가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얘네들이 이 위로 올라오는 것을 계속 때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을 굉장히 큰 양봉으로 펼쳐 놓았고요. 상승이 나왔는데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러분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나요? 절대 따라 들어가지 않죠. 그렇죠. 눌림이 나왔을 때 들어갑니다. 자, 코엔텍 여러분들 혹여라도 이 종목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또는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따라 들어가서 현재 9,500원, 9,000원 이상에서 물려있다. 반드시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께 목표가 제공을 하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아까 보셨던 수익 인증 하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공부하시고 같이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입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아스플로라고 하는 종목을 우리가 들어갔었죠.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드렸는데 아스플로는 우리가 현재 30% 이상의 수익 실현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드릴 종목 마찬가지로 30%짜리입니다. 왜? 최근에는요, 여러분 우리 예전에 매매했던 뭐 100%짜리 한탑, THQ 140%, 샘표 120%, 지금은 이러한 장세가 펼쳐지지 않고 있어요. 개별 장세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방망이 짧게 잡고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 충분하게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종목이며 현재 12개월을 매집을 끝내놓고요. 볼을 파놓고 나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충분하게 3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내일서부터 오늘 여러분들 어쨌든 장이 끝나고 나서 이 영상을 보실 거기 때문에요. 내일서부터 여러분들 매수하실 수 있게끔 매수 타점 나오고 있어요. 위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 또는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 요 종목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고요. 충분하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문자 보내시는 거 여러분 무료잖아요. 참여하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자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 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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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기법 1번, 2번, 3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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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 몇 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방 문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